마닐라에 여행을 오면 가족이 갈만한 여행지는 산티아고 요새, 인트라무로스를 가고 나면 갈만한 곳은 많지 않습니다. 가볍게 갈만한 곳으로 마닐라 동물원을 어린이가 있는 가족들에게 추천합니다. 마닐라 동물원의 정식 이름은 마닐라 주로지컬 보테니컬 가든이지만 보통 그냥 마닐라 주라고 부르는 마닐라 동물원이 2022년 11월 재개장했습니다. 마닐라 요트 클럽 바로 근처에 있는 이 동물원은 1959년 7월 25일 처음 문을 연 동물원으로 규모는 약 5.5 헥타르에 달합니다. 다른 동물원과 비교하면 규모가 작은 편이지만 마닐라 시내의 말라떼 지역에 있음을 고려하면 꽤 큰 편인 동물원입니다. 그런데 1977년 스리랑카에서는 마닐라로 귀중한 선물 하나를 보내왔는데 1981년 생후 11개월 된 코끼리가 스리랑카에서 Philippine 마닐라 동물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필리핀에서는 보기 힘든 아시안 코끼리였고 코끼리에게는 말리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마닐라 동물원의 마스코트가 되었습니다. 시민들의 사랑을 받았던 코끼리는 죽었지만 정문 앞에 코끼리 동상으로 세워져서 영원한 동물원의 마스코트가 되었습니다. 한때 마닐라의 동물원은 동물을 학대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관리가 엉망이었기 때문이어서 동물보호단체에서 시위를 벌였고 결국 동물의 분뇨를 마닐라 베이로 그냥 흘러가게 둔다는 것이 문제가 되어 무기한 폐쇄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 7월 마닐라 시티에서는 동물원 renovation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2021년 12월 마닐라 동물원은 다시 문을 열었으나 코로나가 터져서 새로 지은 동물원을 한동안 백신 접종 장소로 사용했습니다. 드디어 2022년 11월 21일에 동물원은 완전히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클락의 주포비아 동물원에서 기증한 흰 시베리아 호랑이를 비롯하여 13종의 포유류, 38종의 조류, 21종의 파충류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식물원과 나비 전시장을 비롯하여 산책하기 좋은 큰 연못과 산책로가 갖추어져 있어 시민들이 선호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Philippine 마닐라에 오시면 가족 모두 마닐라 동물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럼 설명은 여기서 마칠게요. 계속 구경하세요.
ரெண்டுமே ஆம்பளைங்க மாதிரி தான் பிரச்சனை வராது.
Luis. Ah, ito na yung ano, halika na. Oh, ito, oh.
잘 보셨나요? 저는 나비정원과 식물원이 좋았어요. 또 만나요.